네, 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토트넘이 에프에이컵 탈락의 충격에서 돌아와 리그에서 이 연승을 기록했습니다. 에버튼에 무려 다섯 골 퍼부으며 이긴 토트넘인데요. 참 이럴 때 보면 다섯 골이나 어떻게 넣었지라고 생각하실 테지만 오늘 맷 도허티의 공격력은 정말 엄청났습니다. 다니엘 알베스가 토트넘으로 온 것이 아니냐는 해설자분의 해설도 있었으니까 말이죠. 토트넘은 오늘도 동일하게 삼 사 삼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벤탄쿠르가 부상에서 돌아와 호이비에르와 중원의 짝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소파스코어 기준으로 맷 도허티의 평점은 무려 구 점 사 점입니다. 정말 욕을 많이 먹었던 도허티였지만 오늘 활약에 대해서는 인생 경기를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도허티가 이번에 에버튼과의 경기에서처럼만 해준다면 콘테 감독의 전술이 정말 앞으로 빛을 발휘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콘테 감독의 전술에서 윙백이 핵심이기 때문이죠. 손흥민 선수가 부진했던 이유도 윙백이 제 역할을 못해주니 손흥민에게 수비 부담이 가중되게 되고 공격을 할 시점에 너무 아래 위치에서 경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토트넘의 윙백이 좀 더 제 역할을 해준다면 오늘처럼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경기 후 정말 기쁜 토트넘 팬들의 반응과 함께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대한 반응, 그리고 콘테 감독의 인터뷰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흥민 선수는 오늘 골로 리그에서 십일 호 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다섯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총 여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손흥민보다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선수는 이피엘에서 모하메드 살라밖에 없습니다. 살라는 열아홉 골에 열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죠. 손흥민 선수의 득점 랭킹은 사 위로 껑충 뛰었습니다. 일 위는 살라, 공동 이 위로 사네와 조타가 열두 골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바로 열한 골로 사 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살라가 열아홉 골이나 넣었기 때문에 득점왕 경쟁은 사실 쉽지 않아 보이나 토트넘이 열두 번의 경기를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리그 최다골 기록도 경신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대감이 있는데요. 해리 케인도 오늘 두 골을 넣으며 어느샌가 리그에서 십 호 골을 넣었습니다. 해리 케인은 손흥민의 뒤를 바짝 쫓으며 현재 골부문 랭킹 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가 과연 토트넘에 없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오늘 에버튼을 잡았지만 아직까지 리그 칠 위입니다. 그 다음 경기가 이번 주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예정되어 있는 토트넘인데요. 현실적으로 사 위 아스널이 승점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어려운 상황인 것도 맞습니다. 토트넘이 과연 사 위권으로 진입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오늘 토트넘이 대승을 거두었으니 콘테 감독의 인터뷰가 자신감이 있었죠. 콘테 감독의 오늘 경기 후 인터뷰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테 감독은 오늘 인터뷰에서 축하하는 것은 맞지만 집중해야 한다. 토요일에 맨유와의 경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경기가 될 것이다.
선수들은 환상적인 일을 하고 있지만 동시에 저는 선수들이 초점이나 목표를 잃지 않도록 축하해주기를 바란다. 우리에게 열두 번의 경기가 있고 그 경기들은 우리에게 결승전이 되어야 한다. 이제 나는 이 목표를 위해 우리 팀을 맡겼고 우리는 끝까지 최고의 팀들과 아주 가까이 있어야 한다고 중요한 일을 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사 위 안에 드는 것은 프리미어리그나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는 것과 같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또한 토트넘에게 가장 중요한 이번 시즌 목표는 사 위권 안에 드는 것이기 때문에 사 위 경쟁에 대한 콘테 감독의 생각을 엿볼 수도 있었습니다. 콘테는 오늘 밤 다섯 골을 넣으며 확실한 중요한 퍼포먼스를 보였고 우리는 최종 결과를 개선하기 위해 매우 매우 긍정적인 찬스를 만들었다. 우리가 준비한 날들과 시간이 더 많았으면 하지만 문제는 며칠에 한 번씩 경기를 해야 하는 것이 힘들다는 것이다. 나는 내일을 보고 있고 우리는 매일 일하고 있고 우리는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보고 있다. 오늘 밤의 에버튼과의 경기는 좋았다. 그리고 오늘 밤 경기를 즐기지만 내일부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해야 한다. 그것은 우리에게 정말 도전적인 일이 될 것이며 내 선수들과 나 자신의 답변을 보고 싶다. 이제 시즌이 끝날 때까지 열두 경기밖에 안 남았다. 나는 선수들에게 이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맞다고 말했다. 이제 우리는 더 강해지고 두 명의 선수가 우리를 더 완벽하게 만들었다. 나는 우리가 이 목표를 위해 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 이러한 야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 야망을 숨기지 않는 것이 옳다. 우리는 모든 것을 시도해야 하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지켜봐야 한다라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잡겠다는 의지를 보인 콘테 감독인데요. 확실히 손흥민과 케인의 두 콤비는 수비 라인을 끌어올리는 팀에게는 치명타를 낼 수 있는 조합입니다. 맨시티전에서도 그랬고 리즈전도 동일했죠. 에버튼도 라인을 끌어올리다 보니 두 선수에게 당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토트넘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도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매트 호티가 알베스급의 활약을 보여주기도 했지만요. 오늘 손흥민 선수가 리그 십일 호 골을 넣으며 토트넘에서 최다 득점자 자리를 굳건히 지켰는데요. 토트넘의 현지 팬들의 반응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공격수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열여섯 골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총 이십삼 경기를 뛰었으며 열한 골에 다섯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센세이셔널. 흥민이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늘 손흥민 선수의 폼을 보았을 때 해트트릭을 할 만한 폼이었지. 손흥민의 트레이드마크는 알리를 회상시킨다. 손흥민이 네이마르보다 낫지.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Come on Spurs. 우리가 실제로 사 위에 든 것만 같아. 네, 손흥민 선수가 지난 미들즈브로와의 경기에서 그렇게 좋지 못한 활약을 보여줬고 토트넘 현지 팬들의 질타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요. 일주일을 쉬고 나온 손흥민 선수는 역시 월드 클래스 기량을 갖고 있음을 본인 스스로 입증을 했고 지난 경기에서의 부진은 휴식 시간이 부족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토트넘 선수단의 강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게 굉장히 많은 질타를 하던 팬분들께서는 또다시 손흥민을 손세이셔널이라 칭하며 다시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리그에서 십일 호 골을 넣으며 득점 랭킹 단독 사 위에 자리 잡았고 리버풀의 마네와 조타의 열두 골에 바짝 추격하는 위치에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살라의 열아홉 골을 쫓아가긴 조금 어려울지 몰라도 내친 김에 리그 이 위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도움도 다섯 개나 기록하고 있죠. 다섯 개의 도움을 더 추가한다면 십 십 클럽에 가입을 하게 되는데 이제 열두 경기가 남았으니 이 기록도 꼭 달성했으면 합니다. 지난 시즌에 두 시즌 연속으로 십 십 클럽을 달성했던 손흥민 선수이고 토트넘 최초이기도 했죠. 그리고 만약 이번 시즌에도 십 십 클럽을 달성하게 된다면 정말 대단한 역사를 쓰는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이 기록을 놓치긴 정말 아쉬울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도움 기록은 현재 다섯 개로 공동 십이 위에 랭크되어 있으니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랜만에 속 시원한 토트넘 경기를 봐서 그런지 아침부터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약 사 일간의 휴식을 취하고 주말에 맨유와의 벼랑끝 매치에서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만약 토트넘이 맨유를 잡게 된다면 리그 사 위권 진입의 불씨를 다시 한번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입장에서도 토트넘과 주말 리그 경기는 꼭 이겨야 하는 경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에버튼으로 이적한 알리가 교체 출전하며 토트넘 팬들에게 인사를 하는 모습도 보여주며 참 알리를 볼 때마다 토트넘 팬분들께서는 무언가 복잡한 심정이 드셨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알리도 앞으로 에버튼에서 조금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하네요. 오늘 저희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